네, 반하다필라테스 평생교육원 정혜선입니다. 오늘은 체어의 박스를 이용해서 우리 처음 동작을 calf raise, 종아리 근육을 사용하는 동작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무릎을 핀 상태이기 때문에 two joint muscle인 비복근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비복근은 우리 하지 부분에 정맥의 순환을 돕는 동작인데요. 무릎을 핀 상태에서 무릎을 접고 피는 동작으로 반복해 주시며, 이번에는 무릎을 접는 one joint muscle 가자미근이라는 근육을 사용해서 종아리 근육을 늘려볼게요. 얘는 지근섬유라 우리가 오랫동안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 필요한 근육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디까지나 척추는 중립 상태에서 유지를 해주신 상태에서 밀어내주시고요. 자, 이번엔 몸통을 돌려 앞에 있는 전면을 바라보시고 몸의 중심점을 바꾸어 왼쪽 그리고 발판의 앞면을 붙여서 내가 보지도 않지만 그대로 무게중심을 잘 바꾸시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총 여덟 번을 반복했고요. 위로 아래로 다시 한번 동작을 들어갈 때 생각보다 오른쪽 발바닥을 지지면 누르지 않으면 무릎이 쿵쿵쿵쿵 떨어질 수 있으니까 페달 조심해서 눌러드리도록 할게요. 특히나 저는 이 동작을 할 때 체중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정중앙에 옮겨줄 때 이 다리 부분이 들썩이더라고요. 오른쪽 안쪽 허벅지 근육을 조금 더 단단하게 고정시켜 놓으신 상태에서 밀어냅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무릎 부분을 가운데 오른손 왼손을 시트 끝자락에 잡아주시고요. 오른쪽 다리 부분의 ankle exercise 동작 발목 부분을 위아래로 보내드릴게요. 천골은 수평으로 유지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불안정한 지면에 내가 스탠딩 자세에서 늘려주시되 저는 이 동작에서 오른쪽 다리 부분의 종아리 근육이 풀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뒤꿈치와 오른쪽 엉덩이에 좌골이 연결되어서 오른쪽 엉덩이 부분이 힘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하며 동작을 늘려봅니다. 자, 다시 한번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가 뜨지 않은 상태에서 밀어내며 이번에는 왼발을 시트 위쪽으로 올려놓고 제자리에서 내려오도록 합니다. 처음에는 두 번 정도는 핸들을 잡아주시고요. 이게 괜찮다라고 하시면 양쪽 손바닥을 짚고 왼발을 복부를 쓰고 내 머리 부분이 흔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밀어냅니다. 처음에 조셉 필라테스가 뉴욕에 갔을 때 버스를 타는 사람들이 힘겹게 타는 걸로 모습을 보고 이 동작을 고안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버스를 잘 타기 위해서 계단을 잘 오르기 위한 이 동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동작을 수행을 하실 때는 몸이 흔들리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 지금 앞에는 영어 선생님 앞쪽에는 오른쪽 쿼드가 너무 발달되지 않도록 특히나 이 대전자를 한껏 밀어서 엉덩이를 쥐어짜고 무게중심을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골반을 크게 꼬리뼈가 길어지는 느낌으로 보내주신다는 것 잊지 않도록 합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부분을 직각으로 이렇게 굴곡된 자세인데요. 이때 제가 원했던 건 뭐냐면 이렇게 굴곡을 할 때 안쪽 허벅지 부분의 내전근이 거의 칠십 퍼센트, 그리고 나서는 굴곡근의 어, 근육으로 사용하는데 오로지 내전근보다는 앞쪽에 있는 쿼드로만 사용하다 보니까 그 때문에 고관절 찝힌 증상, 앞에 있는 쿼드 부분이 발달되어 무릎뼈를 그대로 도드라지게끔 아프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들을 정확하게끔 고관절을 어, 가동 범위를 확보시킨 상태에서 밀어내도록 할게요. 요추부의 안정성을 어깨와 고관절은 가동성을 유지를 해주시고 몸 전체의 연결체를 만들어 볼게요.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골반 부분은 정면 바라보고요. 골반과 어깨 부분은 수평이며 오른쪽 골반 부분으로 골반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 총 네 번을 반복합니다. 사이드 스트레칭, 고관절 접어주셔서 상체 숙여주시고 다시 한번 늘렸다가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손가락 끝은 시트 부분에 가볍게 터치 한 번만 유지를 해주시고 왼 다리 부분은 사이드 킥으로 위로 아래로 동작은 여덟 번씩 반복을 해주시며 스탑 포지션, 그리고 몸통 부분을 손끝과 발가락 끝까지 원을 그린다라고 생각하시며 길게 길게 뻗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러면 처음 동작 기억하실까요? 이 비복근에 있는 two joint muscle은 강한 힘을 발휘하기 위한 겁니다. 빨리 달리기 위해서, 아니면 내가 씨름을 할 때 순간적인 힘을 낼 때 하는 거고요. 자, 종아리가 아무래도 우리 몸의 제이의 심장이라 할 정도로 하지 부분에 펌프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릎을 접어서 가자미근에 확보를 시켜 우리가 오랫동안 잘 설 수 있도록 동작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건데요. 왼쪽 발바닥을 단단하게 집어주세요. 저는 이 동작의 목적을 어, 발바닥의 지지면을 얼마만큼 단단하게 고정시키냐, 요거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자고 합니다. 왼쪽 발바닥 밀어내주시고요. 무게중심 왼쪽 갔다가 중앙에, 왼쪽 갔다가 다시 한번 중앙으로 놓아주시고 오른쪽 무릎 부분을 정중앙에 발달시켜 주신 상태에서 하나씩 하나씩 동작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엉덩이가 들썩들썩 흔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발목만 당겨주실 텐데요. 아킬레스건하고 칼카네우스 있는 부분이 일직선이 되게끔 해주셔서 발목의 앵클이 너무 무너뜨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왼쪽에는 엉덩이 후면이 지금 잘 유지가 됐는지도 확인해보고 중심 잡고 삼 초간 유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발바닥을 눌러주시고요. 이제 손을 바로 앞으로 나란히 뻗어주셔서 중심 잡고 총 네 번을 갑니다. 머리 위에 물컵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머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체간의 안정성을 유지를 하신 상태에서 늘려와 오른 발바닥은 밀어내고 손가락 끝이 밀어냅니다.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은 아무래도 갈비뼈 립이 벌어지면서 복부 근육의 체간을 잡기가 너무너무 어렵죠. 그래서 약간의 심화 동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머리 부분에 깍지를 끼시고 위쪽으로 향해 보내주실 때 왼쪽에는 앞쪽 쿼드 부분은 너무 앞으로 밀지 않도록 위쪽으로 세워주신 상태에서 늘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뒤를 바라보시고 오른쪽 다리는 구십 도로 보내어 주셔서 내가 정확한 구십 도인데 이때 허리 요추가 말리지 않도록 보내어서 천장가족을 수직으로 늘려주세요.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외회전 하셔서 외전을 하신 상태에서 밀어내고 손을 다시 한번 허리 부분에 잡아 앞과 옆, 앞과 옆, 그죠? 대퇴골두에 있는 부분이 부드럽게끔 앞뒤 옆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밀어냅니다. 오른다리 부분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주시고 혹시 왼쪽 손바닥 핸들 부분에 잡기 힘들면 핸들의 바디 부분을 잡고 동작은 들어갈게요. 천장관절 엉덩이 부분이 힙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며 까치발 up 해주셨다가 다시 한번 상체 부분 숙여주시고 윤수 선생님 쪽으로 따라갔다가 갈비뼈 열어주시고 상체 부분 숙여드릴게요. 영우 선생님 한 번 더 숙였고 기로 선생님 오른쪽 측면으로 밀어냈다가 시선 멀리 바라봐 주시며 제가 한 동작이 조금 빼먹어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른손 그리고 컵 모양 받쳐주시고 사이드 킥으로 다시 한번 하나 둘씩 따라가 여덟 번 받쳐주시며 손가락 끝 다시 한번 길게 뻗어내셔서 오른손가락 끝이 밀어내며 오른쪽 발가락 끝도 더더더 뻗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발바닥을 저희가 미니볼을 따라가 눌러드리도록 할 건데요. 어쨌든 간 지금 서 있는 오른쪽 다리 부분의 축이 아니라 오른발과 왼발을 오 대 오로 힘을 주어서 밀어냅니다. 발에 대한 불안정성을 갖고 있는 것도 확인해 보고요. 발바닥을 수직으로 따라가 눌러주는 것도 여기에 하나의 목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양쪽에 있는 다리 부분의 균형을, 균, 어, 근육의 균형을 동등하게 맞춰주시고요. 많이 흔들릴 수 있어요. 언제든지 오른쪽 손가락 끝으로 핸들 부분을 잡아놓고 동작은 진행을 해주십니다. 팔의 스윙을 동작은 들어가 스피드 스케이터라는 어, 선수처럼 상체 부분의 무게중심을 좀 바꾸어서 왼쪽 발바닥을 열 번은 눌러서 들어갔습니다.
자, 바로 반대쪽 이어서 동작은 들어갈게요. 하나둘씩 따라가 굴려서 발바닥을 원의 서클을 그려주시고 중심축에서 내가 단단하게 고정시켜 오른쪽 발바닥 누르고 다시 한번 동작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으로 몸이 치우치지 않아요. 중심에 맞추어서 동작은 들어가셨으면 합니다. 그러기에 더 훨씬 더 어려움을 느껴질 수 있는데요. 이때 골반과 허리 부분을 움직이지 않은 채 몸통의 로테이션, 팔을 뒤로 뻗을 때는 몸의 상지를 앞으로, 무게중심 앞, 발을 앞쪽으로 갈 때는 손을 앞쪽으로 갈 때는 무게중심 뒤. 자, 오른쪽 발바닥 중심 잘 잡고 열 번을 눌러서 한 발 한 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손바닥을 시트 끝자락에 갖다 대어주시는데요. 좀 뒤에 박스가 있어서 제가 한 번씩 치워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위치를 미니볼을 어디다가 갖다 놨냐면 발등과 발목 부분 사이에 놓고 미니볼도 내 몸과 하나의 일체라고 생각하시고 동작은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이제 소도구를 사용하면 불편감이 있을 거예요. 어디에 위치점을 조금 놓아줄지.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감각을 키우는 동작이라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른쪽 무릎 부분 직각, 왼쪽 다리 부분은 미니볼에 살짝 터치인데 아무래도 미니볼이 터질 만큼 무게중심 밑으로 하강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세요. 선생님들 엉덩이 부분이 너무 불탈 것 같다라고 해서 사실은 음속을 했지만 소리를 엄청 많이 지르셨다랍니다. 오른쪽 다리 부분 다시 한번 길게 뻗어 내어주시고 왼쪽 무릎 부분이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셔서 오른쪽 발바닥. 자, 이때 팔꿈치를 구부렸다 폈다 하는 동작인데요. 이때도 견갑 부분이 뒤쪽으로 불안정성을 갖고 있지 않도록 견갑의 안정화 세팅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밀어내며 다섯 번 정도 무게중심 바꾸어 올라왔습니다. 자, 이때 스프링 한 번만 더 바꿀게요. Too heavy, low, one right top입니다. 근데 이때 우리가 앉아서 와이드 스쿼트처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나눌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스프링이 무겁다 보니까 왼쪽 발바닥으로 누르는 느낌보다는 얘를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저는 기루 선생님의 발바닥에 그대로 페달을 눌러줬죠. 누른 것보다 영호 선생님 못 가게 지금 손바닥으로 허벅다리 부분 눌러 얘를 뒤쪽 근육으로 당기면서 올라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무겁게 거는 이유는 이 동작 때문인데요. 한 번에 동작은 들어갈 때 와이드 스쿼트로 손을 떼볼까요? 생각보다 오른발 왼쪽에 있는 오 대 오의 균형이 어렵죠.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미니볼을 향해 이 동작을 시행하기 전에 오 대 오로 눌렀던 것이 이 동작을 선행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생각보다 양쪽 골반 부분이 수평인데요. 왼쪽 다리 부분에 페달이 눌러져 골반이 틀어지기가 쉽습니다. 삼 단계 들어갈게요. 오른쪽 발가락 끝은 시트 끝. 왼쪽 다리는 뒤쪽으로 발가락 끝을 세우신 상태에서 밀어내고요. 어깨 수평, 골반 수평이어서 저는 왼쪽 골반 부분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복부를 제어를 하고 뒤쪽에서는 엉덩이, 앞쪽에서는 그대로 장요근, 그리고 안쪽에서는 치골근을 사용해서 동작은 들어갔습니다. 이제 몸에 있는 부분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 때 중심 잘 잡고 양팔 부분을 벌려주시고 왼쪽 발바닥 뒤꿈치 시선 멀리 바라보고 오른쪽 발가락 끝은 사선으로 보내주셔서 마지막입니다. 네 번째 따라가 다시 한번 올라오도록 할게요. 자, 잠깐 이제 앉아주셔서 왼발 오른발 와이드 스쿼트로 밀어내주시며 발바닥 눌러서 이제 누르는 힘보다 끌고 오는 힘이 더 좋아요. 그래서 아까 처음 자세보다는 지금 선생님들이 발바닥을 끈적끈적끈적 끌고 오는 느낌이 훨씬 더 좋은 거 보이시죠? 몸은 중심에서 가운데점으로 이동해 주시고 오른발 왼발 와이드 스쿼트로 보냅니다. 자, 이번에 보세요. 뒤에서 보면 오른쪽 엉덩이가 툭툭 떨어져요. 그래서 무릎 높이가 그대로 제어하지 못하고 내려갈 수가 있는데요. 엉덩이 힘 뒤쪽으로 해주셔서 둔근, 장요근, 치골근 이렇게 사용해 주시고 하복부에 그대로 근육을 사용해서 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그대로 내가 중심선에서 동작은 따라갈 거며 마지막 세 번째 삼 단계 동작입니다. 초기 저항을 주신 상태에서 양팔 벌려주시고요. 이제 오른쪽 골반 부분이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며 오른쪽 골반을 끌고 와서 여덟 번 동작은 들어가도록 할 겁니다. 자, 이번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도록 할 건데요. 발볼, 발바닥 뒤꿈치, 손가락 끝은 넘어서 가슴 열어주시고 왼발 사선으로 다시 한번 이어서 둘 따라가 흔들리지 않도록요. 마음 같아서는 손잡이 빼고 동작은 들어가고 싶었지만 흔들리실까 봐요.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